안녕하세요. 차미경TV의 프로로 가는 시간 5분 Easy Study 시작합니다. 지난번까지 나를 선택하게 만드는 프로그램 말씀드렸잖아요. 자, 근데 컨설팅과 관련된 것들이 좀 더 나왔었죠. 이침이라든지 정리 컨설팅, 공부방 컨설팅 이런 게 나오다 보니까, 풍수 이런 게 나오다 보니까 사실 공부를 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공부를 하는 시간이 필요한데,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개인 브랜딩 만들 때도 뭐였죠? 나의 강점을 살리는 게 이렇게 공부하는 거라면 회사 상품이나 회사 제품의 강점을 살려서 또 나를 브랜딩하라였잖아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뭐냐면 나와 있는 상품 중에서 이거 그냥 뭔가 공부를 하지 않아도 어떤 상품 중에 그걸 하나를 잡아서 뭔가 미끼를, 제가 미끼 전략이라 그랬잖아요. 그걸 만드는 거죠. 고객이 나를 선택하게 만드는 건데, 예전에 이제 상담했던 분 중에서 혹시 글루타치온이라는 거 아시나요? 이게 되게 신기했던 게요. 어떤 분이랑 상담을 하게 됐는데 공복에 이제 미지근한 물에다가 그 글루타치온이라고 하는 거를 타서 이제 제가 먹어요. 먹으면 갑자기 몸에 이제 조금 있으면 한 10분 정도 지나면 몸에 빨갛거나 뭐가 나거나 하여간 몸에 반응이 와요. 아니면 춥거나 아니면 덥거나 막 하여간 이런 반응이 오거든요. 그러면 그걸 보면은 먹은 사람이 건강이 어디가 안 좋다라는 게 다 나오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딱 먹고 나니까 그걸 다 맞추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그때 마케팅 직원한테 먹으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그 직원은 정말 여기 손 관절 있잖아요. 여기가 엄청 빨개지는데 양손 중에서 오른쪽 손이 특히 더 빨개지는 거예요. 여기 막 관절들이. 자, 왜? 오른손을 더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깜짝 놀랐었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어떤 분한테 말씀을 드렸냐면, 이제 허벌라이프 하셨던 분이겠죠. 이분은 이제 저희가 그거를 먹게 되면 한 3개월이나 2개월이든 3개월이든 먹어야지 좀 반응이 좀 오잖아요. 효과도 물론 더 빨리 보시는 분도 있지만, 그러면 고객분들한테 뭔가 내가 이거를 가지고 권하게 할 때, 딱 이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 또 가격은 좀 이렇게 막 이렇게 세트로 하게 되면 저렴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분한테 이 글루타치온이라는 걸 말씀을 드렸어요. 사장님, 그냥 고객들을 나한테 오게 하기 위한 약간 미끼 상품을 하나 만들자. 그래서 이 글루타치온이라는 걸 먹으면 이런 걸 알 수 있으니 일단 당신 몸이 어떻고 좋다, 어디가 어디가 안 좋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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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서 이런 식으로 좋게 만들어야 된다. 이러면 고객들이 개입이 될 확률이 더 높잖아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사실 되게 하시면서 어려워하셨는데 이거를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얘를 미끼 상품으로 해서 이제 허벌라이프를 좀 판매를 하셨어요. 그러다가 이제 오히려 이 미끼 상품이 본 상품이 됐어요. 왜냐면 그 당시에 이제 이분이 이걸 가지고 블로그를 이제 운영을 하시면서 블로그에다가 이제 쓰고 하다 보니까 또 이게 또 괜찮았나 봐요. 이 글루타치온이라는 그것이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뭐 일본에서도 연락이 와서 그냥 한 번에 뭐 500만 원치, 1000만 원치 사가고, 또 어떤 분들이 연락 와서 막 사가고, 그래서 이분은 오히려 이제 제 이쪽에 제조사를 찾아서 가셔서 뭐 얘는 얘대로 하시고 또 이제 얘만 가지고도 수익이 좀 창출되는 그런 또 일이 있었답니다. 최근에는요, 제가 또 신기한 얘기를 들은 게 있어요. 아직 제가 뭐 체험을 하거나 아직 해보진 않았어요. 근데 뭘 들었냐면, 제가 피부샵 원장님들 제가 컨설팅도 하고, 뭐 피부샵 뭐 화장품 이런 분들 많이 만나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제 족욕기, 뭐 반신욕기 이런 거 막 쓰잖아요. 근데 이제 개발하신 대표님이에요. 약간 대체의학적으로는 되게 유명하시고 몇십 년 동안 막 하셔갖고, 향후에는 이제 암김치도 만들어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조만간. 근데 이제 이분이 이제 의료기기를 몇 개 개발하신 게 있는데, 그 중에 족욕기가 있는 거예요. 근데 족욕기가 있는데, 사람마다 이렇게 발을 이렇게 담잖아요. 그럼 물 색깔이 변한대요. 물 색깔이 변하면 그 색깔을 보고 어디가 안 좋다라는 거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래, 너무 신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그럼 족욕기를 그냥 판매하시는 분보다 이분 족욕기가 훨씬 더 낫겠죠? 그럼 이 족욕기를 어떤 분들이 쓰면 좋을까요? 네, 뭐 건강과 관련된 뭐 피부샵이나 이렇게 운영하시는 분이나 상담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딱 이렇게 해보면 일단 고객들은 눈으로 보이는 거에 대한 믿음이 더 크잖아요. 저희가 막 듣는 것보다, 설명을 듣는 것보다 눈으로 보고 체험하는 거에 대한, 거기에 대한 신뢰를 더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아까 글루타치온도 내가 먹고 나서 반응이 오는 것에 이제 그런 것들이 고객이 구입을 하는 거고, 만약에 이 족욕기도 정말 건강에 안 좋은 거가 색깔이 나오면, 근데 이게 일리가 없지는 않은 게요. 저 예전에 이제 뉴스킨 좀 해봤었거든요. 그때 갈바닉도 저희가 이제 갈바닉 이렇게 몸이 안 좋은데 문지르면 어떤가요? 거품이 많이 나거나 뭐 회색으로 나오거나 거품이 회색이거나 검은색이거나 막 이렇잖아요. 그것도 족욕, 그것도 제가 봤을 때는 일리가 있는 말 같더라고요. 어떤 네트워크에서는 약간 양자의학이라고 하죠. 뭔가 제가 손을 대거나 뭔가를 했을 때 약간 기계를 가지고 뭐 건강이 그 종류별로 뭐 건강이 어떻다라는 거, 뭐 정상이다, 뭐 경고 위험하다, 아니면 뭐 그냥 그렇다 이런 거 나오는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포함되는 거예요. 즉 다시 말씀드리자면 내가 뭔가 전문적으로 뭔가 배워서 뭐 상담을 하고 이게 가장 좋겠죠. 가장 좋겠지만 만약에 그게 안 된다면 회사에 다른 회사여도 되는 거예요. 우리 본 제품을 팔 거지만 고객들한테 뭔가 신뢰를 가질 만한, 고객들이 혹할 만한 그런 미끼 상품을 만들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뭐 글루타치온이 될 수도 있고요. 아까 양자의학기 뭐 이런 것과 관련된 것도 될 수 있고요. 또는 뭐 피부 진단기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런 거 지금 요즘에 나오는 네트워크 회사에서는 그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게 될 수도 있고요. 그쵸? 그런 것들을 고객들한테 먼저 체험을 시키거나 그걸 가지고 상담을 이끌어내면서 나의 본 상품을 팔게 되면 훨씬 더 본상품이 잘 팔릴 수 있답니다. 아셨죠, 여러분? 자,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